그동안 우리가 즐겨왔던 게임은 대부분 과금 모델형 게임이었습니다. 특히 국내 게임업계 선두주자인 NC소프트의 경우 엄청난 핵과금 게임인 리니지를 앞세워 눈부신 성장을 이루어냈죠. 그런데 최근 주식시장이나 게임업계를 살펴보면 너도나도 하겠다는 분야가 있습니다. 바로 NFT. 그럼 NFT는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열풍인 것일까요? 우리말로 풀어서 설명하면 NFT란 대체불가 토큰이라고 부릅니다. 대체불가 토큰? 그게 뭔데? 라고 아직도 헷갈려하는 사람들을 위해 알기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단 리니지로 예를 들어보면 열심히 키운 내 캐릭터, 수많은 러쉬와 사냥을 통해 만들어낸 나의 플러스 아이템들, 이런 것들이 각각 고유번호를 부여받으며 물적 자산이 되는 것입니다. 그동안 이것을 재화로 계산하는 방식이 정해져 있지 않았으나 NFT 기술을 적용하면 이런 아이템들에 각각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여 소유권을 증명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디지털 원작의 소유권이 삭제되지 않도록 블록에 기록하고 작품의 이력이나 소유주를 알 수 있게 대중들에게 공개하는 것이 특징인데 일종의 온라인 등기권리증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해외에서 인기인 위메이드사의 미르4를 보면 NFT를 활용하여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게임을 하면서 채굴한 자산인 흑철을 10만 개 모으면 게임 코인 드레이코 한 개로 바꿀 수 있고 이 코인은 거래소에 상장된 가상화폐인 위맥스 코인으로 교환할 수 있죠. 전문가들은 이용자들은 디지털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생긴 가치를 인정받고 이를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play to earn 방식이 가능해진다고 말하고 있고 업계에선 이 시장을 앞으로의 먹거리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대감이 몰리면서 대형 게임사는 물론 너도나도 NFT에 진출하겠다는 포부를 밝히며 해당 주식들은 하늘을 치솟고 있죠. 한편에선 거품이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도 있지만 국내에도 이 기술이 접목된 게임이 나오면 돈 벌면서 게임을 하는 직업형 게이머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근데 그거알아?